뱃살 없애는 일은 쉬운 일도 아니며 하룻밤 사이에 할 수 있는 일도 아니다. 하지만 다음 운동들을 꾸준히 하면 삼 주 만에 날씬한 배를 만들 수 있다. 오늘부터 뱃살 없애는 운동을 시작해서 꾸준히 반복하면 두툼한 뱃살을 없애는 효과를 느끼게 될 것이다. 삼 주 만에 뱃살 없애는 여섯 가지 운동. 일. 무릎 올리기. 무릎 올리기 운동은 복근을 강화하고 소화를 개선하며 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이 된다. 운동 방법. 등을 곧게 펴고 의자에 앉은 다음 등받이에 기대지 않도록 주의한다. 등을 곧게 유지한 상태로 발을 골반 넓이로 벌려 앞에 둔다. 오른쪽 무릎을 들어 올려 가슴까지 당긴다. 동작하는 동안 배에 힘을 준다. 하복부 스트레칭을 위해 손을 다리 위에 올리고 무릎을 바꾸어 이십에서 삼십 회씩 반복한다. 이. 양쪽 무릎 올리기. 복근을 더 효율적으로 단련할 수 있게 해주는 동작으로 다음 단계를 따르기만 하면 된다. 운동 방법. 다리를 모으고 의자에 앉는다. 운동하는 동안 등을 항상 곧게 유지한다. 이제 무릎을 가슴으로 끌어올리고 복근을 탄탄하게 유지한다. 발을 바닥에 대지 않고 처음 자세로 돌아온 다음 이를 십에서 이십 회 반복한다. 삼. 무릎 올리고 옆으로 기울이기. 허리 선을 날씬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운동이며 격렬하게 복부를 운동해서 뱃살이 빠지게 될 것이다. 운동 방법. 먼저 등을 곧게 펴고 의자에 앉는다. 손은 의자 바닥에 고정한다. 한쪽 엉덩이를 의자에서 떼면서 반대쪽 옆으로 몸을 기울인다. 무릎을 모으고 다리를 가슴 쪽으로 올렸다가 원래의 자세로 돌아온다. 반대쪽으로도 반복한다. 양쪽 각각 십에서 이십 회 반복한다. 사. 바닥에 닿기. 네 번째 운동을 위해서는 바닥 쪽으로 몸을 뻗어야 하며 허리와 엉덩이에 살을 빼는데 도움이 되는 운동이다. 운동 방법. 바닥에 발을 고정한다. 팔은 어깨 높이로 양쪽으로 뻗는다. 이 자세가 되면 상체를 오른쪽으로 틀고 앞으로 기울여 오른쪽 손으로 왼쪽 발을 닿게 한다. 이 자세를 몇 초간 유지한다. 그 다음에는 등을 편 다음 왼쪽 손으로 오른쪽 발을 닿게 하며 반대쪽도 반복한다. 양쪽 모두 번갈아가며 이십에서 삼십 회씩 반복한다. 오. 의자 올리기. 지방을 빨리 빼고 복부 등 어깨 근육을 강화할 수 있다. 더 큰 효과를 얻고 싶다면 팔걸이가 있는 의자를 활용할 수도 있다. 운동 방법. 먼저 의자에 앉은 다음 팔걸이에 손을 올려 몸을 지지한다. 엉덩이를 의자에서 떼고 발은 바닥에서 떼며 무릎은 가슴 쪽으로 당기며 몸을 들어 올린다. 이 자세를 십오에서 이십 초간 유지한 다음 다시 내려가 휴식을 취하고 사 회 반복한다. 육. 무릎 팔꿈치 닿기. 이 운동은 날씬한 허리선을 만들고 측면 근육 및 하복부 근육을 단련한다. 이 운동을 할 때는 몸을 살짝 돌려 항상 반대쪽 팔이 무릎에 닿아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자.
운동 방법. 등을 곧게 펴고 등받이에 기대지 않은 상태로 앉는다. 손은 머리 뒤에 둔다. 오. 왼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올리고 왼쪽 팔꿈치를 들어 무릎에 닿게 한다. 원래의 자세로 돌아간 다음 십오 회 반복한다. 방향을 바꾸어 십오 회 반복한다. 전체적으로 사 세트 반복한다.